되게 여러 가지 강의를 봤는데 그냥 이미정 교수님의 강의를 보는 순간 그냥 이걸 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사범대학을 졸업하고 총 2년 동안 공부를 해서 경기 지역에 응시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합격을 하게 되었고 1차는 커플러스 4.33으로 합격을 하고 최종에서 0.02로 합격을 했습니다. 제가 이미정 교수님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제일 큰 게 저는 강의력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인강으로 처음에 공부를 하고 직강으로 두 번째 했는데 둘 다 설명이 너무 명확하게 해주시고 핵심 내용을 콕콕 집어주셨어요. 그래서 설명이 장황하게 늘어지지 않고 아는 것만 잘 설명을 해주셔서 제가 이해하기도 편하고 정리하기도 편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이 제일 큰 부분이었고, 이제 두 번째로는 하면서 문제 풀 때 저의 문제 푸는 응용력을 길러주신 것 같아요. 임용 시험이 최근으로 갈수록 그냥 외운 것을 적는 게 아니라 문제를 보고 내가 아는 것을 토대로 더 응용을 해서 푸는 방식으로 변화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미정 교수님의 모의고사나 문제풀이에서도 그런 부분을 굉장히 잘 문제를 내주셔서 어떤 문제를 봐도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문제를 파악해서 풀 수 있었던 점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 총 2년을 공부해서 초수 때 어느 정도 공부를 한 상태여서 올해 작년 재수 때 2월에는 가볍게 개론서만 잠깐씩 읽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약했던 부분인 음악교육론 개론서를 그냥 책 읽듯이 되게 가볍게만 읽어봤고, 그리고 이제 3월부터 직강이 개강이 됐잖아요. 그래서 3월에서 6월 심화반 직강에서는 이미정 교수님이 스터디를 만들어 주시는데 거기서 만들어진 짝 스터디로 직강에서 배운 내용을 그날그날 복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복습을 하니까 확실히 더 배운 내용이 잘 기억이 되고, 그 다음으로 이제 직강을 듣고 난 평일에는 저 혼자 공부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강의를 안 듣는 날에는 배웠던 내용의 범위를 다시 읽어보고 또 그 해당되는 내용을 개론서에서도 다시 읽어봤어요. 그래서 교수님께 배운 내용 말고도 또 개론서에는 되게 다양한 내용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책 옆에다가 펜으로 적으면서 그때부터 단권화를 조금씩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3, 6월에는 계속 그렇게 공부를 했던 것 같고, 7월부터 이제 문제풀이반이 개강이 되잖아요. 그래서 문제풀이반 때는 교수님이 직강 전에 많은 문제들을 미리 저희에게 주세요. 그래서 수업 전에 무조건 다 푸는 것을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업에는 교수님과 함께 답을 맞추면서 내가 무엇을 모르고 또 틀렸는지 그 부분을 빨간 펜으로 체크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7월에서 9월도 심화반과 동일하게 계속해서 교재 단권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문제풀이반 때 새로운 문제면은 이제 그 해당 범위에 해당하는 내용을 책에다 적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으로는 10월에서 11월이면 이제 최종 모의고사반이 시작이 되는데, 그때는 정말 다 외워지는 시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외우기 싫었던 내용이나 진짜 너무 안 외워졌던, 예를 들어 2022 교육과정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그 짜잘한 부분들을 이때 딱 외우고 시험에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월, 11월에는 그런 싫은 부분을 외우고 나서 또 회독을 굉장히 많이 돌렸어요. 그래서 10월 초부터는 2주 간격을 두고 한번 1회독을 짝스터디로 해서 돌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으로는 이제 1주씩 줄여가면서 회독을 돌렸습니다. 그래서 시험 전까지 한 5에서 6회독을 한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시험 전주에도 계속해서 교육과정을 외웠는데, 이번에 되게 감사하게도 제가 전주에 외웠던 교육과정이 시험에 나와가지고 그때 시험을 보면서 되게 기뻐하면서 풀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안 외워지더라도 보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저는 상반기부터 임용닷컴 실기 학원에서 이제 배워야 할 모든 실기를 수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피아노 반주를 유니스 선생님을 통해 수강을 했는데, 처음에는 제가 피아노 전공이기도 하고 또 교회 반주를 오랫동안 해와서 그래도 나 정도면 듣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는 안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근데 유니스 선생님의 직강 그 강의를 한 달 들어보니까 아, 내가 이걸 안 들었으면은 큰일이 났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걸 보시는 다른 선생님들도 만약에 본인이 피아노 전공이고 또 코드 반주를 오랫동안 해왔다고 하더라도 한 번쯤은 한번 들어보시는 거를 저는 굉장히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유니스 선생님이 또 수강해서 좋았던 점이 제 반주 스타일에 맞춰서 레슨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갈아엎는 게 아니라 제가 어떻게 치고 또 무엇을 중점으로 반주를 해나가는지 그 부분을 정확히 캐치해 주셔서 그 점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서도 민요와 남도 민요도 또 함께 수강을 했는데요. 민요 선생님들이 이제 민요의 분위기나 시김새 또 각 장단의 빠르기에 맞춰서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알려주셔서 민요를 제가 혼자서 연습을 할 때도 충분히 레슨 장면이 생각나면서 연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성악인데요. 제가 피아노 전공이다 보니까 성악에 대한 자신감이 굉장히 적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분들도 그렇다고 느껴지시겠지만 피아노 소리에 비해서 목소리가 너무 작았다.
이 부분이 굉장히 저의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성악도 상반기부터 꾸준히 3달 이상을 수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강을 하고 또 하반기에 계속 연습을 하면서 점점 피아노보다 성악 소리가 커지는 것을 제가 느껴서 아, 성악 레슨도 굉장히 중요하구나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상반기부터 전체적인 레슨을 시작해서 저는 매주 일요일에 두세 시간 정도를 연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선생님들도 꼭 상반기에 레슨을 받으시거나 연습을 하시는 게 이제 하반기하고 또 1차 이후에도 큰 도움이 되어서 꼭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수업 실연이 진짜 2차를 준비했던 것 중에서 하면서 제일 힘들고 또 저를 제일 괴롭게 했던 과목이었어요. 그래서 초수 때 1차를 보고 나서 제가 아, 1차에 붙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서 2차 준비를 실기 빼고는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준비를 하면서 그 부분이 굉장히 후회가 됐었고요. 그래서 이번에 준비할 때 이제 12월부터 이미정 교수님이랑 김남주 교수님께서 과제를 주시고 이제 그거에 맞춰서 피드백을 해주시는데, 그걸 준비하면서 제가 저의 상태를 돌아보니까 먼저 저는 준비가 하나도 되어 있지 않았고, 또 두 번째로 말을 잘 못했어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앞에서 무언가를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경험이 너무 적어서 이런 모든 것들이 저를 괴롭게 <laughs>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가창, 기악, 감상 이런 것들이 다 융합이 되어서 문제에서 나오는데 저는 이게 너무 벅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기창감을 좀 나눠서 차근차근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습하면서 이걸 좀 더 자연스럽게 수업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또 좀 더 쉽게 알려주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집에서 혼자 많이 말하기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연습을 하다 12월 28일에 발표가 났는데 저는 1차에 붙은 거를 보고 너무 기뻤지만 또 한편으로 아, 큰일 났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아직까지도 저는 수업 시연이 너무 미숙한 상태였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바로 카페에서 이제 스터디를 구해서 그때부터 25분 구상하고 바로 수업 시연 15분을 하는 것을 연습을 했는데 12월 달에도 안 됐으니까 1월 달에도 잘 안 됐었죠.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연습하기 위해서 1월 달에도 많은 과제를 주시는데 그 부분은 이제 25분 구상만 계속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도 1시간 구상으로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점점 줄여나가는 작업을 계속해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1월 달에는 굉장히 좋은 스터디 선생님들을 만나서 제가 잘 못하는데도 구체적으로 피드백 해주시고 또 어떻게 하면 더 잘 할 수 있을지 그 부분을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12월에 김남주 교수님의 피드백을 들었을 때 너무 AI 같다라는 평가를 듣고 정말 큰일이 났다 이 생각을 했는데 계속해서 연습하고 또 저 혼자서 실연을 해보고 1월 시험 전날에 피드백을 받으러 갔었는데 그때는 정말 다시 사람으로 돌아왔다 <laughs> 라는 피드백을 받아서 아, 그래도 다행이다. 그래도 연습을 해서 여기까지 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에게 정말 전달해드리고 싶은 게 저같이 말을 잘 못하고 또 앞에 서는 것도 떠는 사람도 연습을 하면 그래도 어떻게든 수업 실현이 된다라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김남 교수님이 주로 저의 수업의 구성 상태에 대해서 피드백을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제가 말하는 것도 그렇지만 수업을 짜는 것에 있어도 많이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그 부분에서 어떻게 하면 애들이 더 참여를 할 수 있고 또 좀 더 쉽게 또 이제 덜어낼 것은 덜어낼 수 있게 이렇게 피드백을 구체적으로 해주신 점이 저희 수업 실연의 준비에 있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미정 교수님의 피드백도 받았었는데 이미정 교수님은 수업 내용에 대한 피드백도 해주셨지만 주로 저의 전체적인 모습을 많이 봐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수업 실연을 할 때 너무 한 곳에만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다, 이런 피드백을 처음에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생각하고 계속 좀 더 움직이려고 하고 또 그런 부분에 있어 노력을 했어서 AI에서 사람으로 잘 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만의 공부 팁으로는 일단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단권화였어요. 제가 서브노트를 제작하려고 처음에 공부할 때 했었는데 제가 너무 꼼꼼한 거에 집착을 하기도 했고 또 이제 서브노트를 제작하다 보니까 이쁘게 하려고 한 페이지에 2시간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너무 시간이 낭비가 되는 것 같다. 그래서 바로 단권화 작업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정 교수님 교재에다가 전부 단권화를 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심화반 때부터 개론서 내용을 계속해서 단권화를 했어요. 그래서 해당 내용을 책에 같은 범위의 옆에 적어놓고 단권화를 했고 또 문제풀이에 새로운 문제나 또 새로운 내용들을 굉장히 많이 알려주세요. 그 부분도 책에 계속해서 단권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악곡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국악도 그렇지만 특히 서양음악은 작곡가 하나마다 악곡이 너무 많은데 그 부분을 이제 패드에 이제 필기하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크기를 줄여가면서 그것을 인쇄해서 책 옆에 붙이는 작업을 계속해서 했습니다. 그렇게 단권화를 하다 보니까 굳이 다른 책을 찾아보지 않아도 다양한 내용이 다 적혀 있고 또 계속해서 보면서 악곡도 자연스럽게 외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두 번째로는 나만의 노트를 만드는 것이었는데요. 사실 이거는 제가 3, 4월 달에 이미정 교수님께 상담을 하러 갔을 때 그때 교수님이 조언해 주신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이 정도 크기의 노트를 사서, 이런 고리가 달린 노트를 사서 포스트잇으로 내가 너무 안 외워지는 것들이나 조금 정리하고 싶었던 내용들을 붙여서 이제 그 책을 계속 보면서 외웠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운지법이나 악기론 이런 것들은 내용이 굉장히 많고 또 계속해서 찾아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포스트잇에 계속 붙여서 그 부분을 봐서 외웠던 것 같고, 또 크기가 이만큼 작다 보니까 제가 지하철을 타거나 밥을 먹을 때 같이 되게 다른 장소에서도 편하게 보기가 좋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러한 작업을 계속해서 7월부터 진행을 했습니다. 7월부터 진행을 해서 시험장에 가서도 저는 이 노트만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만의 노트 만드는 걸 저는 굉장히 추천합니다. 일단 제일 1차 공부를 하면서 꼭 했으면 좋을 것 같다는 부분이 목차를 보고 내용을 적는 방법을 꼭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목차 보는 게 딱히 특별한 게 아니라 이미정 교수님 책에 굉장히 목차가 자세하게 또 잘 분류되어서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교수님의 책을 보면서 서양 음악사는 중세, 르네상스, 그리고 근현대까지 그래서 중세에는 어떤 내용들이 크게 나눠져 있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적는 연습을 했고, 또 국악은 교수님께서 의식음악, 정악, 민속악 이렇게 크게 나눠주셨거든요. 그래서 정악에서도 성악과 기악으로 나뉘기도 하고 그렇게 조금 분류하는 작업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면 이 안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고 또 빠뜨린 내용이 없는지 제가 한눈에 보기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목차 정리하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공부를 하면서 아, 이것만큼은 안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있는데요. 먼저 서브노트에 집착하지 말자였습니다. 저도 다양한 선생님들의 합격 수기를 보고 또 다양한 카페를 찾아봤는데 굉장히 정리를 잘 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았어요. 합격 수기를. 근데 저는 글 쓰는 재주도 없고 또 시간도 오래 걸려서 아, 서브노트를 작성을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고 공부를 시작을 했었는데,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바로 방향을 틀어서 단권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굳이 서브노트를 작성하지 않아도 충분히 선생님들의 능력으로 합격을 할 수 있으니까 선생님들의 특성에 맞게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선생님들의 약점을 충분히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1년 차 때 공부를 할 때 저는 음악 교육론이 너무 싫었어요. 제가 줄글을 너무 싫어하는 편이다 보니까 서양음악사나 국악 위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1차 때 음악 교육론을 굉장히 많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2년 차 때 새로 공부를 시작할 때 아, 내가 음악 교육론만은 틀리지 말아야겠다 라는 다짐을 하면서 그 부분을 열심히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떤 거를 싫어하는지 충분히 파악하셔서 너무 힘드시겠지만 그 부분을 더 비중을 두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점수를 최단기에 빨리 올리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임용 시험이 이제 1월부터 하시는 분도 있고 또 3월부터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공부 기간이 매우 길어요. 그래서 처음에 의욕을 가지고 아, 내가 엄청 열심히 해서 11월까지 공부를 해야지 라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양도 너무 많고 기간도 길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분명히 중간에 지치실 거예요. 그래서 너무 처음부터 그렇게 자신을 올가매면서까지 시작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좀 더 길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1차 말고도 2차는 정말 더 힘들고 새로운 공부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이번에 준비를 하면서. 그래서 공부를 하면서 저 자신을 많이 채찍질도 하고 또 많이 좌절감에도 빠지기도 했어요. 그래도 이렇게 힘들었던 만큼 저 자신에 대해서 좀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공부를 하시고 또 2차를 준비하시면서 아, 너무 힘들고 나는 왜 이렇게 다른 사람에 비해서 못할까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 부분에서는 이제 다른 분들과 비교하지 말고 내가 처음에 준비했을 때보다 얼마나 더 성장을 했는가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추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도 계속하면 늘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을 충분히 가지고 모든 이런 경험들이 선생님들이 충분히 성장하시는 발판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임용시험 힘드실 텐데 다들 화이팅 하시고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